야, 우리 근데 진짜 잣될 뻔했어.
와, 나, 잠깐만, 왜 설치가, 아, 맞다. 이거 마우스 클릭이지. 아이, 헷갈려, 이거. 딴 게임 하다 보니까. 우리 이거 진짜 잘못하면 우리 진짜 지랄 날 뻔했다. 우리 그때처럼 됐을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좀 하고,
한 이쯤 잘래?
좀?
그래. 다 찰려나? 와,
아, 나 그래도 좁은 골목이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어이, 시체 왜 꿈, 아, 진짜 미친.
아,
다쳤어?
배고픔은, 아까 오믈렛
오믈렛 존나 맛있게 생겼는데?
먹고, 하나 먹고, 배고픔.
<clears throat> 물주만 위해서 물을 냠냠.
이거 물 마셔주고,
무게가 얼마 없네.
어떤 거?
형, 혹시 무게 얼마나 있어?
나 지금 88,
80?
어,
그러면 나중에 나 그 보스 잡으면 자동으로 그냥 방어구 풀세트가 나한테 받아지거든?
음,
아니, 형이 방장이니까 형한테 들어올 거야.
음,
그거 이제 나한테 주면 돼.
오케이.
어. 방어구 그거 진짜 깐지던데. 야,
뭔 소리야?
뭐야, 이거. 저거?
권총 있는데,
<laughs> 저거. 아, 버려, 이거. 아유, 더러워라. 절제 포션, 야, 필요한 거 나왔네.
반대편에 뭐 있어?
반대편에?
길이 있냐?
이거 아마 그건가? 이럴 수가. 더럽혀지고 있어. <laughs> 이쪽으로 나갈까? 여기, <clears throat> 아, 저기도 탐방하고 싶긴 한데, 우리 부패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없으니까, 일단은 그냥 최대한 안 맞으면서 나가야겠다. 맞다, 형, 아직도 그 더럽혀짐이지.
아니,
아, 그때 사서 마셨어?
음, 나, 아, 더러운 진주인가?
좋았어. 오.
이거 뭐지?
네?
아, 더럽히지 맞네.
더럽혀짐? 응, 나중에 그 사서 마시자, 그거. 다시 또 팔 테니까.
그래.
그 성령 포션인가, 그거.
그 성령 몬스터 자체도 자주 안 나오던데. 어,
이건 보스한테 그거 시킬 수 있냐? 야, 도안기 좀 치워봐 하면서.
어? 뭐가? 도관계? <laughs> 그러게.
아,
안 될걸? 오,
될 뻔했네.
씨발. <laughs> 와, 떨어졌으면 저건 존나 끔살이다, 씨발. 와, <laughs> 나 팔라딘 조각 2개 있네. 일단 이번에 딱 이제 저거 형 가지고 있는 전사 관련된 포션 다 마시면 될 거야, 이제.
지금?
어, 아니, 저거 보스랑 싸우기 직전에. 안 돼! 으. 도관계 더러워. 아, 맞다. 잠깐만, 이거 퍼즐 풀면 차례 스폰 줄 텐데, 이거. 다, 탐이 할까? 무기는 그냥 그거 쓸 거니까. 방패 필요할 때 다시 오면 돼, 이거. 자, 여기서
먹어?
대사가 나왔네? 저거 왕자 가까이 가지 마, 저거.
왕자 가까이 해가지고 갈라 했는데 가지 말라 해서 바로 뺐다.
<laughs> 아, 어, 어디 해봅시다. 저거 가까이 가서 상호작용을 하면은 이제 보스방으로 바로, 바로 가거든?
이제 먹어 물약?
어, 물약 다 먹어. 음식도 저거 마시멜로 타르틴 딱 먹어주고 그냥 바로. 육포도 딱 먹어주고 그냥 하면 돼. 물 마시고 아주 그냥. 그 원소 저항 포션이랑 그 지배 포션 그거 꼭 마셔.
인내도 먹어주고,
어, 그것도 마시면 좋겠다. 그거 마셔야 좀 안 아플 거야, 쟤한테 맞아도.
절제도 먹어주고, 입에 축복.
자,
축복은 안 먹어도 되겠지.
축복? 어, 전기 속성이니까 그거는 안 마셔도 되겠다.
야마닌 하나 먹어주고, 샌드위치, 아프리카 샌드위치 하나 먹어주고.
아, 그 지혜 포션 놔줘, 그거. 나 전기 데미지 올라가서 그거 쓰면은. 그래서 원고, 아, 이거.
축복?
아, 이거, 아, 마시면은 데미지 좀 더 올라갈걸? 이 원거리 번개 이거. 됐다, 준비됐어?
오케이.
난 준비됐어.
나 준비됐어. 나 버퍼 세 줄이야.
좋아, 가자! 아이, 뭐야, 이거. 어디 해봅시다. 좋아, 가자.
자야, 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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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뭐야.
새끼가,
아, 맞다. 랜턴 켜야지. 아!
피 벌써 없는 것 같았는데 기분 탓이냐?
아, 근데 뭐, 피해복하면 되니까.
이거 패링 안 되지, 이거.
저거는 패링을 하려고 해도 못하지 않나, 저거? 족같아요.
나한테도 오네? 저거? 에반데? 사라졌다. 형 그거 맞았을 때 괜찮아? 그거?
어떤 거?
이거 막 날라다니는 거 이거.
어, 나 별로 안 맞았어. 몇 대 안 맞았어.
나한테 날라오는 내가 공격을 하다 보니까. 두 명이라 갖고 그래도 쉽게 잡을 수는 있겠다. 그래도 이대로만 가면 돼. 나한테도 오네.
오, 존나 아픈데, 잠만.
근데 이거 피하다 보면 사라지긴 해갖고 이게. 죽었어?
아니?
아, 놀래라. 아마 이거 막 밑에서 막 저렇게 촉수 올라오는 거 있잖아. 저거 맞은 걸걸? 저거랑 약간 그 날아다니는 거 그거? 둘 다 맞은 것 같은데.
나 스태미나 채운.
오케이. 괜찮아. 딜러는 나야. 아우. 아, 내가 힐이 있으니까 나는 맞아도 리스크가 적으니까 그래. 오, 나한테 오지 마세요. 오, 저거 나한테 날라와.
내 스킬이, 오케이, 마지막에 등질르기.
아, 잡았다. 예. 좋아. 아, 내 방어구 얻었다. 아, 존나 행복해, 씨발. 아, 혹시 무거우면 나한테 줘, 그거.
어, 어쩐지 안 걸어지더라.
내가 이거 입어볼게. 아, 이거 존나 기대된다. 오, 쉣.
좋아?
좋아. 이거, 참, 몇이지, 이거? 마나? 보너스? 65? 잠깐만, 이거. 야, 높네. 야, 주문서는 내가 내 방에서 얻을까? 이거 차이가 얼마나 있지?
뭐, 얘가 뭐 줬어. 시작합시다 있는데 이게 뭐냐?
아, 그거야. 저거, 무슨 무기 같은 거 만들어줄걸? 얘가?
해?
재료 있으면? 자, 해봐. 그냥 한 구경은 할 수 있어.
어, 뭐야?
방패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 괜찮긴 할 텐데, 형 거보다. 차르스톤이란 게 필요한데, 이게.
나 찾았었나?
이게 맵 하나에서 얻을 수 있는 게 한정돼 있어.
음,
그래갖고 아마 한 명 월드에 5개밖에 못 얻는 걸로 알아. 저거 한 개 들어갈걸? 차르스톤. 여기서, 아, 팔라딘 조각 2개 이거 만들까? 나 헤크마 있어.
헤크마랑 팔라듐 딱 필요한 만큼 있고 차르스톤 여기서 한 개 얻을 수 있는 걸로 알아. 안 될까 이걸?
마음대로 해? 이거 만들어도 되고.
뭐 형한테 좋긴 할걸? <clears throat> 그것보다 좋긴 좋을 거야.
음,
응.
안 될까?
아마 순수 그 막았을 때 방어력으로는 저게 제일 세긴 할걸? 저 이제 방패를 많이 안 써봐서 모르겠어. 근데 좋긴 좋아. 내가 볼 때.
안 될까?
한 손 무기 만들어도 되긴 한데 한 손 무기는 속도가 느려갖고 데미지는 센데 그거는 이제 그래서 브랜드 쓰고.
방패나 만들지 뭐. 만들.
그럼 여기서 얻어볼까? 어떻게 얻는 거지 근데?
이러면 이제 여기는 따까리 새끼들은 우리 부하 아니, 우리 밑에 아니냐?
근데 걔네는 이제 우리 계속 죽이려 들어와줘. 이거 여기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내리는 데 있거든? <laughs> 여기서 이제 이거 당기고 어디로 갔어야 됐더라? 기억이 안 나. 오, 잠깐만. 오, 됐다. 완벽.
나는 그 보스랑 사진 한번 찍었었는데 깜빡했다, 야.
그러게.
한 번 더 갈 거잖아. 얻어서.
응, 그러니까 그때 하면 되고 이거 어디선지 기억이 안 나. 일단 여기서 얻는 건 맞는데 저거 일단 당겼거든? 일단 내 짐작 가는 게 있는데 거기로 가보자. 거기 그 처음 퍼즐 풀었을 때 거기 철창으로 막혀 있었잖아.
음. 어?
거기가 열리지 않았을까?
지안이 hi, 지안이 군대 자대 배치 받음? 나 군대 간 걸로 아는데?
아, 좋다 이거.
여기 아니야? 처음 표준편도 여기잖아.
여기. 아마 거기가 열렸을 것 같은데 여기 막혔던 데가. <clears throat>
군대 간 거 아니었음? 아니, 아니. 군대에서 이제 핸드폰을 하는 거야? 일병? 아, 난 3병인데.
아, 잠깐만. 아, 두 관계.
아이,
아, <laughs> 여기 시체 널브러져 있네.
난 공익인데.
진짜네. 여기가 열린 거네. 이걸 기억을 하네. 근데 좀 심상치 않은 친구가 여기. 오! 컷?
오야, 저 노보 어디만 보던 친구인데?
오, 오, what is that?
오야, 방어 다 깨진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 법사,
존나 세네, 이거. 내가 하나 어그로 끌었어.
오야, 잠깐만, 얘. 야, 카운터 쳤거든?
오,
카운터 쳤는데, 카운터 씹혔어.
씨발.
오, 씨발.
으까를 당했네?
야, 무시하면 안 된다. 상황이 개기고, 데미지도 개세다. 너 백 개심해.
아, 저 골렘 말한 거지?
어.
내가 잘 알아. 저 보스 몹을 지성이랑 1시간 동안. 아, 아우.
한 명이야.
아, 레이웰트병 걸렸어?
나 이제 앞으로, 뭐지?
더럽네? 아우.
6개월만 있으면 저녁인데?
오, 굴러, 굴러, 굴러. 아. 아, 잠깐만. 이거, 야, 사거리. 저거 참 무시할 게 못 되는구만.
음.
근데 그것도 있는데, 제가 계속 너무 딜러를 잘하네? 저 쏘는 새끼가?
그니까.
저 새끼 원딜이야, 무슨? 일단 이 새끼를 죽이는 게 답인 것 같은데? 오! 해봐, 어디 한번, 씨발, 해리포터 찍는다, 여기서. 씨발 거. 아이,
뭐가 많아, 다 많아냐? 뭐야? 어, 공이. 공이 다 끝나갔지.
누가 이기나 해봐, 씨발. 일단 저 새끼만, 아, 와, 사거리 미쳤다. 미친 새끼. 그냥 확 뛰어야겠는데, 야,
그런 게 아니니까 나 원래 면제였어, 씨발. 에, 에, 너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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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오, 참, 피 없어.
어어어.
랄랄랄랄랄라, 빠르게 가서.
어, 야, 골렘 꼈다, 골렘 꼈다. 김해. 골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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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오케이. 피 존나 채워. 좋아.
간다.
봤어, 봤어, 봤어.
되게 빠르게 와서 못 살리나? 되게 해야 할 것 같은데.
기다려봐. 이 새끼 빠르게. 뭐야. 공격 안 하네? 병신. 아, 얘가 꼈네. <laughs>
네, 데리고 갈게.
뒤져, 이 새끼. 됐다. 넌 이제 씨발, 오, 야, 저 새끼.
봐봐.
와.
소리 들었지? 카운터 됐는데 왜 내가 맞고 날라갔나, 이거 카운터 돼도?
아, 소리는 못 들었어. 나는 저거 카운터 도중에, 모션 도중에 무적이던데 왜 형은 무적이 아니지? 저건 좀 억간데? 아이씨. 얘 이렇게 세구나.
야, 칼 나왔는데?
저거 부서진 골렘 새끼 쓰던 거.
야, 씨발, 개병신이야, 이거.
일단 이 상자부터 열어볼까? 우리. 와, 나름 괜찮게 나왔는데?
뭐 나왔는데?
팔라듐 미늘창? 저 300원 할걸 저거? 보여?
비싸게 나왔네.
일단 내가 들어볼게. 아씨, 나머지 무겁다.
아, 가방 공간 남아.
그래? 그 형 그 다 들었어, 그럼 여기 있는 거. 됐네. 이거, 자, 이거, 형 이거 영접해봐야지. 야, 이거.
아, 야. 썸데일.
아, 잠깐만, 존나 멋있게. 와, 나 옷도 바뀌었겠다. 그래.
야, 좀 더 가운데로 와볼래?
어, 됐다, 됐다. 야, 책, 좀, 너 살짝 왼쪽 봐봐. 살짝 왼쪽. 어, 그렇지. 왜냐면 네 책이 그 팔레드는 가렸어.
파르스톤, 야, 미쳤다.
자, 썬데 좋지.
팔레준 나 진짜, 진짜 딱 두 개 있었거든, 저거. 필요한 만큼. 그래갖고, 바로 만들면 되겠다 싶었지.
썬데 좋았다. 이제 보스한테 가서 썬데 한번 더 찍고.
아, <laughs> 오늘 수확이 좀 많은걸?
간만에 해야 되면 그냥 쭉쭉 먹네, 쭉쭉 먹어. 아, 근데 저 새끼 골렘 새끼 왜 이렇게 세냐? 보스보다 더 세. 아니, 웃긴 게, 나 보스 싸웠을 때 그 버프 그대로 썼거든?
어허.
근데 개 털렸다.
아, 저기다. 와, 저거 근데, 무슨, 나도, 난 저거 전사 했을 때 대검 썼거든. 그래갖고, 난 쟤 무조건 구르면서 잡았어, 저거. 근데 쟤 돌진하면서 저거 막 돌리면서 저거 휘두르는 게 진짜 사거리가 미쳤어, 저거.
야, 근데 내가 죽은 원인은 방패를 막다 죽은 것보다는 카운터 하다 죽었어.
오, 씨발. 아니, 난 카운터 제대로 되던데 왜 형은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수고. 핸드폰 받아, 이제 핸드폰 내야지.
게임이 그냥 을까를 하는데 이 게임은 전사한테 특히 을까를 많이 하는 것 같아.
단백질 받았는데 왜 근데 11시까지 핸드폰 했어?
존나 웃겨, 씨발, 게임이 그냥.
초과임?
나도 을까 많이 당해봐서 알아. 저거 이상해, 좀 게임이. 유독 마법사보다 전사한테 억까를 많이 해.
아니, 근데, 아니, 카운터를 했으면, <laughs> 카운터 때리는 모션까지는 나와줘야지.
진짜. 그 때리는 모션 도중에 무적인데 왜 그러, 진짜로? 이해가 안 된다, 그거.
아니, 카운터하고 나 날아가면서 데미지 미는 거 봤어? 반피 달았어, 반피.
씨발.
그냥 방어를 막고 있는 게 안 맞았어. 카운터 쓰니까 내가 뒤져. <laughs> 아니, 씨발.
난 기껏 당한 억까가 그거거든? 보통 카운터 쓰면은 애들 막 비틀비틀거리잖아. 그거 막, 달아갖고 그 흰색 게이지가.
음.
그거 조금밖에 안 달아갖고 쓰자마자 바로 쳐맞은 거 말고는 없는데 저건 왜 모션 도중에 무적 판정이 아닌 거야, 저거?
야, 발라디.
무적인데 원래. 야, 쩐다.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잠깐만. 와, 쉣.
갖고 와, 이거. 재료.
자, 일단 썸네일 찍을까?
아, 방패 얻고, 방패 딱 들고 찍어야지.
썸,
이렇게.
오케이. 와, 근데 지금 여기 이거 마법진 서갖고 여기서 찍는 것도 멋있겠다, 이거. 개쩐다, 이거.
음, 이것도 나쁘지 않겠다.
차르 방패. 와, 지금 10kg야, 이거 존나 무거워. <laughs> 와,
10이라고? 야, 거점만.
어.
내 방패가 0.7이네. 아니, 7, 7이네.
오, 무거워, 씨발.
줘봐.
오, 이거야. 그린랜턴 라고 할 뻔.
방어군 이제 딱 팔라듐 갑바 만들면 되겠다. 라이트맨도 잡고.
나는 공과 남는다. 야, 좋아, 좋아.
자. 아, 진짜 너무, 너무, 너무 좋다.
어,
하, 나 이거, 근데 얘랑 이거 복장이 똑같아갖고, 이거, 약간 이런 식으로 서 있,
너 그 자식인 줄 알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썸네일 좋았다. 이거, 썸네일도 이거, 그 스칼림 마냥 저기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시야 좀 어떻게 좀 옮겨가지고.
와, 근데 간지나네, 이거.
가자.
이 게임이 이렇게 뽑을 때는 진짜 존나 재밌단 말이야, 이렇게.
이제 말 한번 들릴까? 우리 피라랑 상태가,
이제 딱 마을 들리고, 이제 포션 뭐 부족하면 한 번 더 사면 되고, 돈은 뭐, 나도 어느 정도 있으니까.
돈은 우리 장비만 팔아도 돈은 충분할 것 같은데?
이거 약간 뭐지? 팔라듐 미늘창, 이거, 일단 이게 300원이니까. 그 제이드 리치 지팡이 있고.
이거는? 이거는?
아, 그래. 그거 줬지, 그거.
이거는?
뭐야, 그거. 아, 그거는 별로 안 비쌀 거. 이거 나 몬스터한테 나온지 몰랐어, 이거. 보스 잡아야만 나온 줄 알았는데. 아니네, 그건.
이거는?